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지난 시간은 이제 여자들과 관련된 두 사건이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선지자의 아내였는데 갑자기 남편 죽고 그리고 빚에 시달리게 되어지고 두 아들을 종으로 어, 팔릴 뻔했었는데 하나님의 참 놀라운 은혜 가운데에 빈 그릇이 기름으로 채워지는 역사를 통해서 모든 것이 해결이 되어지죠. 두 번째 여자의 사건은 수넴 여자였습니다. 이 여자는 아들이 없었는데 엘리사를 극진히 대접하다가 아들을 얻게 되어지고 또 아들이 자라면서 갑작스럽게 죽게 되어졌는데 또 이 아들이 되살아나는 그런 역사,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두 가지 사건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두 가지 사건은 이제 선지자들과 관련된 그런 사건이고요. 특별히 음식과 관련된 이제 두 가지 사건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선지자의 제자들이 이제 흉년이 들어서 음식을 준비했는데 하필이면 그 음식에 이 마치 이 죽음의 독이라고 말할 그런 안 좋은 것이 이제 음식 안에 들게 되어지고, 두 번째 그 선지자와 관련된 사건은 보리떡 이십 개로 백 명이 먹는 그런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삼십팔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흉년에 먹지 못할 음식의 사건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요, 장소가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길갈이라고 하는 곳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길갈은 엘리사가 그의 스승과 마지막 시간을 보냈던 장소 중에 하나가 길갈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야 스승이 하늘에 승천할 때에 출발했던 곳이 바로 이 길갈이라고 하는 곳 아니겠습니까? 어, 이 길갈에 방문을 했는데 성경을 보면 선지자의 제자들이 이제 그곳에 있었다라고 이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적어도 선지자의 제자들은 세 곳 이상에 어, 있었는데 길갈, 베델, 여리고라고 하는 적어도 세 곳 이상의 선지자의 제자들이 있었고, 주로 엘리사는 길갈, 어, 이 갈멜산이라고 하는 곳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순회 방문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해에는 이제 길갈이라고 하는 곳을 방문을 하게 되어지는 건데요. 길갈을 방문했는데 하필이면 그 해가 흉년이 든 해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흉년이라고 하는 것은 뭐 굶주림과 기근의 시기라고 하는 것을 잘 알죠. 오늘날에는 흉년이 뭔지 잘 몰라요. 그러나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는 보릿고개를 아마 경험해 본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지금 뭐 사십 년 만에 기근이 찾아왔다고 그래요. 이미 소양호가 바닥이 보일 정도로, 또 임진강도 바닥이 보일 정도로 심각한 지금 기근이라고 이야기하죠. 기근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메르스가 막 확산이 되고 있으면서 마트에 사람이 없으니까 어, 이 지금 농산물을 판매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아마 음식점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은 참 어려움을 겪고 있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방문을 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정말 흉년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먹지 못하는 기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그런 복합적인 요인들이 함께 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흉년이라고 하는 말 속에는 먹을 것이 귀한 시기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먹을 것이 귀한 시기에는 어떻습니까? 먹을 것 가지고 장난치면 돼야 안 돼요? 혼쭐이 나죠. 어, 요즘 아이들은 음식 먹기 싫으면은 그냥 남기게 되어지지만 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요, 음식 남기면은 천벌 받는 줄 알았어요. 전 어렸을 때 교회 다니면요, 교회 선생님들이 그랬습니다. 이 음식 남기면 천국에 바로 못 가고 음식, 남은 음식 다 <laughs> 먹을 때까지 그 앞에서 음식 먹게 한다고. 아이, 그 소리를 들어가지고 저는 이제, 어, 음식을 어쨌든 내게 주어진 음식은 다 먹어야 된다라고 하는 뭐 강박관념 같은 게 지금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식 남기면 안 된다라고 하는, 아마 이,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어른들은, 어, 음식 남기면은 안 된다 이렇게 배우신 분들 많이 있을 것이고, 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큰일 나요. 그죠? 요즘 아이들은 어때요? 별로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죠. 이 흉년의 때라고 하는 것은 이게 먹을 것이 참 귀한 시기예요. 그래서 음식 가지고 장난치면 안 되고요. 절대 실수하면 안 돼요. 그러죠? 그러니까 음식, 음식을 없애거나 이런 그런 실수가 벌어지면 안 되는데, 이 첫 번째 사건 속에는 음식에 대한 실수가 등장이 되어지거든요. 이 흉년의 삶을 반영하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는데, 아니 엘리사가 그 선지자 이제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하고 난 다음에 함께 이제 식사를 먹고 싶었는지, 어, 사환에게 이제 명령을 합니다. 큰 솥을 걸고 국을 끓여라 라고 하는 거예요. 큰 솥을 걸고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거죠. 어떤 개인의 도시락이 아니라 모든 공동체가 함께 식사할 수 있도록 이제 준비해라. 모든 공동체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준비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국을 끓여라 라고 하는 것은 국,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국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전 세계적으로 숟가락 문화가 남아있는 데가 거의 없어요. 여러분 외국에 나가면 어떻습니까? 숟가락 있어요, 없어요? 뭐 일본 가면은 뭐 우동 먹을 때 그런 거 있는데, 여러분 그것도요 우리하고는 조금 달라요. 우리는 음식 먹을 때, 특히 우리 어른들은 뭘 항상 음식 먹을 때 뭐가 있어야 돼요? 국이 있어야 되잖아요. 떠먹을 국이 있어야 그거 맛있게 드셨다고 하잖아요. 어, 어른들은요 아무리 그 한식 한정식 그 모시고 가서 거나하게 정식을 사드려도요, 그 한 끼 국, 국 이렇게 한 끼 드시는 것만 못 하신가 봐요. 어, 우리나라에게 숟가락 문화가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국은 사이드 메뉴예요. 어, 이게 주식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어, 이들에게는요, 이 국이라고 하는 것이 주식이 되어집니다. 저는 어렸을 때 이 홍콩 영화 보게 되어지면은 홍콩 사람들이 식사하는 모습이 참 재밌더라고요. 아니, 밥그릇을 이렇게 들고 젓가락으로 막 이렇게 먹잖아요. 좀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좀 밥그릇을 딱 내려놓고 젓가락이든 숟가락 이렇게 먹으면 왜 이렇게 먹어요, 밥을? 그런데 어, 숟가락 문화가 우리나라에 남아있고 그 나라에는 숟가락 문화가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국이라고 하는 것은 사이드 메뉴가 아니고 주식입니다. 지금, 어, 지금 한 끼 식사를 준비하라라고 그렇게 엘리사가 어, 요청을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얼마나 굶주렸는가, 그리고 얼마나 먹을 것이 없는가라고 하는 것을 삼십구 절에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 들포도 덩굴을 만나 그것에서 들호박을 땄다. 여러분, 이런 겁니다. 어, 얼마나 큰 흉년이 들었는지 보통 때 같으면은 채소 같으면 어디에서 어, 이제 얻어야 되냐면은 바로 어, 옆에 나가서 어, 밭에 나가서 기르는 채소를 가져와야 되는데 기르는 채소가 없어요. 그래서 들로 나갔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온 산야를 뒤져가지고 먹을 것을 찾았겠죠. 바로 그런 모습이 삼십구 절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배고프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칡뿌리를 캐어다가 먹는 시절이 있었어요. 요즘 아이들은 칡뿌리가 뭔지도 몰라요. 그리고 배고프던 시절에 감자 삶아 먹죠. 밥이 없어서 쌀이 없어서 감자 삶아 먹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꽁보리밥 이렇게 비벼가지고 먹었잖아요. 그리고 콩을 이렇게 또는 밀을 우리가 구워서 어, 먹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강냉이죽을 써서 그렇게 먹, 먹는, 지금 그 옛날 이야기라 기억도 안 나실 거예요. 그리고 들에 나가면 봄에 진달래도 뜯어다가 이렇게 먹고, 이게 없이 살던 그런 시절이거든, 시절이거든요. 그래서 어, 나무 뿌리 캐먹었다라고 하는 것 요즘 어, 사람들은 잘 모르는 것이죠. 지금 삼십구 절의 이야기는 뭐냐면 얼마나 먹을 것이 없었던지 마치 나무 뿌리 캐러 가는 그런 모습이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어쨌든 그것을 캐왔어요. 그런데 문제가 발생이 되어집니다. 어, 그가 캐온 것이 문제가 되어지는 거예요. 들호박을 옷자락에 채워왔어요. 옷자락에 채워서, 채워서 왔다는 것은 꽤 많이 아마 가지고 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람이 그것을 썰어가지고 솥에다가 넣어버렸는데, 아, 그게 이제 문제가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삼십구 절 말씀을 보면요, 여러분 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문제가 발생이 되려고 하면 모든 사람이 무지 가운데 빠진다는 거예요. 자, 이 한 사람은 자기가 캐온 것이 그렇게 문제가 되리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삼십구 절 하반절을 보시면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 겁니다. 어, 그 사람이 국 끓이는 솥에 무언가를 넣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발생이 되려면요, 한 개인, 개인이 문제를 일으킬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도 동시에 무지 가운데 빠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니, 그 중에 한 사람이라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야, 그거 넣으면 안 돼! 그러면 되잖아요. 그거 넣으면 안 돼! 그러는데, 그럴, 그러면은, 어, 그 음식에 안 넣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모든 사람의 눈이 가리워져서 무지함 속에 빠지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이 되어지거든요. 그 문제를 언제 발견하게 되어지냐면 그것을 먹다가 발견을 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먹다가 깜짝 놀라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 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라고 그랬어요. 죽음의 독. 어, 이게 이제 우리식으로 표현하자면은 우리가 산에 가면 이제 버섯 같은 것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버섯이 다 먹을 수 있는 버섯이 아니잖아요. 그 중에는 독버섯이 있잖아요. 우리에게 해로움을 줄 수 있는 독버섯이 있는데 이 들호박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것이었나 봐요. 들호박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고 야, 이게 죽음의 독이네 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야, 이게 독버섯 들어가 있다 이러는 거죠. 이거 뭐 먹을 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 들호박이 뭐냐? 아마 뭐 명확하게 이게 뭐, 뭐라고는 어, 판명이 안 돼 있어요. 아마 이제 추정하는 것은 뭐냐면 크기는 오렌지 정도의 크기의 열매인데 노란색, 노란색의 그, 어, 이 열매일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사람이 먹게 되어지면 복통을 일으키고 이제 심한 경우에는요, 어, 사람의 생명이 위독해지는, 어, 그런 열매로 이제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것을 먹게 되어지면 이제 쓴맛이 나는 것 같은데 아마 이것을 먹으면서 이게 이상하다. 그리고 확인해 보니까 아, 이거는 먹을 수 없는 죽음의 독이다. 그래서 들호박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죽음의 독이라고 하는 것으로 지금 어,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아, 지금 이 어, 흉년의 때에 먹을 것이 귀한 그런 시기 아닙니까? 한 끼 식사가 귀한 시기에 아, 이거 망쳐버렸어요. 누군가가 잘못해가지고 누군가가 여기에다가 죽음의 독을 타가지고 하마터면 우리가 먹고 배불러지는 것이 아니라 다 죽을 뻔한 그런 엄청난 사건이 발생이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엎친 데 겹친 격이라고 하는 말을 쓰게 되어지잖아요. 흉년의 때예요. 먹을 것이 귀한 거예요. 실수하면 안 돼요. 그런데 한 무지한 사람이 거기에다가 들호박을 집어넣어가지고, 그러니까 죽음의 독이라고 명칭되어진 것을 집어넣어가지고 지금 모든 사람이 굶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한 사람의 모습을 보면요, 이 사람을 탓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은요, 헌신한 사람이었고 수고한 사람이었어요.
어떻게 하든지 이제 먹을 음식을 마련하기 위해서 들로 나가서 온 사방을 아마 뒤졌겠죠. 그리고, 그리고 열매를 따왔어요. 그가 열매를 따올 때는 아마 기쁜 마음으로 따왔겠죠. 기쁜 마음으로 따오면서 이 열매를 우리 모든 선지자 제자들이 함께 먹게 되어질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모든 그런 제자들을 섬길 마음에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이 한 사람의 헌신이 잘못돼가지고 이 한 사람의 헌신이 실수가 되어져 가지고 그 모든 사람을 위한다는 것이 어떻게 되어졌어요? 하마터면 모든 사람을 죽일 뻔한 그런 곤란한 지경에 빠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엘리사의 해법이 너무나도 참, 어, 희한한 해법이었어요. 어찌 보면 참 싱거운 그런 해법이 되어지는데, 엘리사가 그 말을 듣더니 야, 가루 좀 가져와라 그러는 거예요. 가루라고 하는 것은 아마 밀가루였던 것 같아요. 밀가루를 가져오라고 하더니 그 솥에 밀가루를, 밀가루를 이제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한다는 말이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을 퍼서, 어, 이제 먹게 하라는 거예요. 그랬, 그랬더니 엘리사의 말대로 그 국을 퍼다가 먹게 했더니 사십일 절 하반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에 솥 가운데 독이 없어졌더라. 어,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참 대단한 말씀이죠. 근데 저 같은 사람은요, 아마 엘리사가 이렇게, 어, 저에게 만약에 명령했으면 저 이렇게 토를 달았을 것 같아요. 아니 지금 솥에 소위 말하면 독버섯이 들어가지고 이 맹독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 잘못하면 사람 죽게 생겼는데 선생님 이거 퍼다가 주라고요. 그것도 선생님이 한 게 뭐예요? 밀가루 좀 던지더니 그걸로 끝났잖아요. 저 같으면 그럴 것 같아요. 선생님부터 한번 먹어보세요. 선생님부터 먹어보고 살면 내가 다른 사람들은 줄게요. 아이 그런데 여러분 의심 많은 사람이면 아마 그렇게 했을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했을 때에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모든 사람이 확증할 수 있었어요. 엘리사의 말대로 했을 때에 솥 안에 독이 없어진 것을 확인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성경은 참 재밌습니다. 한 사람의 실수가 참으로 하나님의 사람의 그 말씀을 통해서 선함으로 바뀌는 역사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제 두 번째 사건인데 조금 비슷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길갈에서 계속해서 벌어진 이야기인지 아니면 다른 곳에서 벌어진 이야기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또 선지자의 제자들과 관련된 이야기고 먹을 음식과 관련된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어떤 사람이 바알살리사라고 하는 그런 출신의 사람이 먹을 것을 가지고 왔어요. 바알살리사라고 하는 것은 어디인지 구체적으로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음식을 가져왔는데 보리떡 이십 개 그리고 자루에 채소를 담아서 가지고 왔어요. 보리떡 이십 개라고 하는 것을 사십이 절 보면요, 처음, 어, 이, 처음 만든 떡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이 사람이 첫 것을 지금 하나님의 사람에게 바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거든요.
여러분, 북이스라엘은 배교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등진 채 살아가고 있는 그런 시대가 바로 이 북이스라엘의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전히 신앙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남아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기가 처음 것을 만들었는데 그 첫 것을 하나님의 사람에게 바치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떡 이십, 그 보리떡 이십 개를 바치게 되어지고, 또 자루의 채소라고 하는 것은 이 이제 여러 가지 해석이 있지만은 아마도 어, 햇곡식 아니면 햇과일 뭐 이런 것들이 어, 자루에 이제 담겨서 이것을 이게 처음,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첫 것을 지금 하나님의 사람에게 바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을 생각하면 저 북한의 지하교회를 생각하게 되어지는데, 우린 이런 생각하죠. 저 북한의 이제 공산, 공산당이 이제 지, 이제 지배를 하게 되어지고, 어, 이제는 신앙의 자유가 없기 때문에 믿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지만, 여러분, 북한 전문 선교사님들이 어, 하시는 말씀들이 뭐냐면, 적어도 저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이 오만 명을 추산을 합니다. 안 놀라도 괜찮아요. 적어도 오만 명, 많게는 십만 명을 추산을 하게 되어집니다. 한 번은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되어지냐면은요, 어떤 할머니가 자루에 어, 큰 자루를 가지고 오더니 이제 그 연변에 교회가 이렇게 있잖아요. 연변에 있는 교회에 와서 그 자루를 턱 놓고 가는 거예요. 이게 뭔가 봤더니 자루를 열어봤더니 북한 돈이에요. 그래, 할머니 이게 뭡니까? 라고 이제 질문했더니 그 할머니가 하신 말씀이 내가 평생 모아놓은 십일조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께 이 십일조를 드리고 싶은데 드릴 수가 없어서 다른 사람들 같으면은 그냥 써버릴 수 있겠잖아요. 그런데 십일조를 차곡차곡 모아놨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교회의 문이 열리게 하시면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그 자루를 이제 준비했는데, 이제 자기도 이제 늙고 이제 언제 하나님 앞에 서게 될지 모르니까 이제는 그 십일조를 드려야 되겠잖아요. 그래서 연변까지 나와서 그 자루를 놓고 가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많은 탈북자들이 하시는 이야기들이 있어요. 제가 방송에서 이제 들었던 한 이제 젊은 여성분이 이제 방송에서 하시는 이야기가 뭐냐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온 가족이 탈북을 했습니다. 온 가족이 나왔는데 이 탈북자들을 돕는 단체 중에는 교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제 교회의 도움을 받고 교회에 나가게 됐는데, 아니 뭐, 어, 찬송을 알겠습니까? 뭐 뭐를 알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교회 가서 찬송을 하는데 아버지가 찬송을 너무너무 잘하는 거예요. 응? 아니, 자기가 생각할 때는 한 번도 아버지가 교회 간 거를 본 적도 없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이야기, 예수 이야기 한 적이 없는데 아버지가 찬송을 너무너무 잘하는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 불렀던 찬송이잖아요.
그걸 그 아버지가 기억하고 함께 찬양하는 그 모습을 보고 아버지가 신앙이 있으셨네? 아버지가 하나님을 알고 있었네? 여러분, 많은 탈북자들 가운데에 그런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지하교회 성도들 여러분 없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생각할 때 신앙의 자유가 없어서 예수 믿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최소 오만 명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의 문이 열려서 신앙의 자유가 주어져서 정말 이 한반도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런 역사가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바알살리사의 이 사람, 아, 첫 것을 하나님 앞에 참으로 하나님의 사람에게 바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십이 절 하반절을 보면요, 어, 이 엘리사가 또 사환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사환은요, 라틴어 번역을 보면 사환을 게하시라고 이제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뭐 어쨌든 성경이 그가 누구인지는 말하지 않으니까 어쨌든 사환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봐요. 사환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십이 절 하반절을 보시면 그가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라고 하는 말이 삼십팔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무려 네 번이 반복이 됩니다. 먹게 하라라고 하는 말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사환이 아마 저와 같은, 저와 같은 사람이었나 봐요. 의심 많은 사람이었나 봐요. 그래서 사십삼 절 말씀을 보면 사환이 깜짝 놀랍니다. 아니, 보리떡 이십 개로 백 명을 먹이라고요? 보리떡 한 개가 일 인분이에요. 그러면 이십 인분을 가지고 백, 백 명을 어, 먹이라는 이야기인데, 아이고 이거 가당치도 않습니다. 어떻게 이십 인분으로 백 명을 먹일 수 있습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반문을 하게 되어지는 거죠. 이건 상식적으로도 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이야기겠죠. 왜 선생님은 저에게 무리한 부탁을 하십니까? 아니, 백 명분을 가지고 백 명을 먹인다면 얼마나 좋아요. 이십 인분 가지고 백 명을 먹이라고 그러니까 깜짝 놀랐겠죠. 그런데 자 보세요. 사십삼 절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 사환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백 명에게 주겠나이까 하나 엘리사는 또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엘리사가 사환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는 뭐냐면 여호와의 말씀이다 그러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그의 귀에 들려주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하는 말 속에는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가 없으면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반드시 그대로 되리라라고 하는 확신이 없으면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엘리사는 확신이 있었어요. 자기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그대로 되리라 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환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게 한번 해봐 라고 하는 거죠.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나타납니까? 우리 사십사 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들 앞에 주었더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먹고 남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강조점이 어디 있냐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라고 하는 것이 강조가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어떤 결과가 나타납니까? 먹고 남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가져온 그 음식은 부족한 음식이었어요. 그러면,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시게 되어질 때에 부족한 음식이 먹고 남음이 있는 음식으로 바뀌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건은 음식과 관련된 선지자의 제자들에 대한 사건이었습니다. 엘리사는 사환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첫 번째 문제는 흉년에 먹을 것이 없는 흉년이었어요. 그런데 솥에 국을 끓이고 있었지만 그 솥에 죽음의 독이 있는 것이 문제가 되어졌습니다. 두 번째는 먹을 것이 주어지긴 주어졌지만 너무나도 부족해요. 이십 인분밖에 안 되는 턱없이 부족한 음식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두 경우 모두 한 사람의 헌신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첫 번째 사건은 헌신과 수고를 했지만 이게 실수가 되어졌어요. 모든 사람을 위한다는 것이 모든 사람을 정말 어찌 보면 곤란케 하는 그런 결과를 낼 뻔했어요. 두 번째, 두 번째 경우는 준비는 하긴 했지만 턱없이 부족했어요. 여러분, 이 모습이 마치 우리의 모습들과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직분을 감당할 때 우리가 열심을 냅니다. 헌신을 합니다. 주의 몸된 공동체를 위해서 정말 우리가 남이 알지 못하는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를 놓고 보면 첫 번째와 경우에 같이 실수하게 되어져요. 모든 사람을 위한다는 것이 모든 사람을 곤란하게 만드는 그런 실수할 때가 있고, 두 번째 경우는 너무나도 우리의 역량이 부족하고 너무나도 우리의 역량이 안 돼가지고 턱없이 모자란 그런 모습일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맞아요. 우리의 헌신이 때로는 실수로 때로는 부족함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는 우리의 실수를 선으로 바꿔놓고 우리의 부족함을 남음의 역사로 바꾸어 놓더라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이 가능하게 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은 한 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실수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온전히 이룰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실 때에 우리의 실수가 선으로 바뀌게 되어지고 우리의 부족함이 참으로 남음의 역사가, 역사로 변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헌신, 우리의 노력, 정말 열심을 다했어요. 남이 알아주든지 알아주지 아니하든지 최선을 다해 살아왔어요. 그러나 결과를 놓고 보면 정말 어찌 보면은 너무나도 공동체를 힘들게 만들거나 아니면은 우리의 부족한 역량들을 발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대하세요. 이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실, 하실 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그렇게 이루어 가실 겁니다. 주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삶 속에 말씀하셔서 여러분의 실수가 변하여 선이 되어지고 여러분의 부족함이 변하여서 남음이 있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